안녕하세요. 출발 전에 정강이 빠져가지고 고통스러웠어요.
늦었으면 커피를 사와야지. 어? 음료수를 사오는 게 말이 됩니까?
오늘 커피 사고 싶었는데 내리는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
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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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?
아마 금요일까지 하지 않을까 싶어요.
응. 이건 얼마씩 빌려요?
이거는 이만 오천 원.
어, 좀 비싸네?
비싸요? 경운기예요. 경운기 뒤에 이제 달린 거죠.
아, 아하,
수확기가. 예약이 요즘에 그 고구마 수확 철이잖아요.
아하,
그래서 예약이 막 쉽게 안 돼가지고 겨우 잡아가지고 저번 주에 예약을 해놓은 건데, 만약에 오늘 다 못 끝나면 나머지를 손으로 캐야 될 수도 있는, 최대한 많이 캐놔야 되는 상황이에요.
아하,
이거는 시동줄 안 당겨도 되더라고요.
아.
키입니다, 키.
환상의 시동쇼를 볼 수 없다니 아쉽군.
지금 꽂히는 것만 써봤거든요. 위험한 거 아닌가? 중간. 후진. 왜 후진 기억 안 나지? 시동 걸고 놔야 되나? 반. 초크. 시동 이렇게 거는 거예요. 초크 당기고 올려놓고 이렇게 한 거 맞는데?
초크를 중간에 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왜 안 움직이지?
또 찍혔어.
박은데 또 박았어요.
오.
아, 근데 또 박으니까 너무 아파.
여기에 박았다는 거죠? 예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
저기에 박았고, 아, 똑같은데 아까 전에 또 어디다 박았단 말이에요, 농장에서.
음.
까진 거 보고 왔는데. 멍이 크게 들 것 같아요.
어, 너무 아프겠다.
지금 뼛속까지 시린 거.
아.
그 상태로 운전을 하고 왔는데 거길 또 박다니. 앞뒤로 움직이면서 땅을 이렇게, 이렇게 움직이고 땅을 파서 고구마를 여기에 톡톡톡톡 털면서 이제 뒤로 보내주면서 따는 거더라고.
아, 움직여요? 어. 어. 음.
이 다리로 깊이를 조절하는 거예요.
음흠.
바퀴가 짧으면 짧을수록 깊게.
오호. 아하. 어디가, 어디가? 멈춰, 어디까지 가?
얘 자꾸 들려요. 마구마구 잘리고 있습니다.
안 잘리는데.
근데 이 정도면 잘 캐지지 않나요? 깊게 하니까 남은 것 같은데? 생각보다 잘 캐지는 것도 있고 다 까졌어요.
어떡해. 뭐 기계 써보니까 어때요?
편한데 그 손에서 잘린 느낌 나요. <laughs> 땅 안에서 턱턱 이게 커팅하는 거 있잖아요. 고구마 커, 커팅하는 그 느낌이 다 나요. 제가 들었던 대로 많이 부러지는 게 맞네요.
이게 좀 깊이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? 그러니까?
아, 깊게 들어가긴 하는데 골 끝까지는 이렇게 쳐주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이상으로 큰 거는 이제
어이구.
잘만 캐면 솔직히 상품성 있을 수도 있잖아요.
그죠?
한 요만했다고 치면 딱 좋은 사이즈인데 어, 손으로 캐야 되려나?
음. 뭐 판매는 어떻게 잘 계획되고 있습니까?
어떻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제, 이제 좀 잘 모르겠어요. 지쳤어. 아니 근데 고구마 이렇게 캐면 안 되지 않을까요? 딱 보기에?
네, 안 될 것 같아요.
어떻게 해요? 손으로 캐야 되나?
근데 고구마가 이렇게 다 부러지니까 굉장히 마음이 안 좋겠어요.
그쵸? 그것도 손으로 부러뜨리는 느낌 다 나.
아직 네이버 스토어는 없죠?
상세 페이지 제작 중.
며칠이 걸리는 거예요 지금?
아, 근데 지금 계속 그것만 한 게 아니에요.
그냥 저것만 <laughs> 사주세요 하니까. 상세 페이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어? 결제 루트가 중요한 거잖아요.
판매가, 아, 그런가? 다 골마다 다른 것 같아요. 긴 애들 많은 데 있고 저렇게 대왕고구마 많은 애들 있고.
아니 지금 <laughs> 어떻게 파실 거냐고요?
말 돌리는 거 티났어요?
어?
Do you wanna build a
이티 아닙니까?
snowman? <laughs> 컷!